여러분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네, 아주 정답을 몇몇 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외쳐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관심은 오직 주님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이박 삼 일 동안 여러분이 어떤 모양으로 여기 왔는지 제가 잘 몰라요. 여기서 한 태반은 끌려왔을 겁니다. 아니면 뭔가 부담감을 가지고 오신 분도 있겠고, 그렇지만 또 제가 기대하기는 많은 분들이 성령 하나님을 소망하며 왔을 거라고 제가 기대합니다. 이박 삼 일 동안 여러분 집중하세요. 이십 년이 아닙니다. 이박 삼 일입니다. 벌써 하루 갔어요. 이제 일 박만 하면 됩니다. 예, 너무 짧은 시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말씀에 집중하시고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여러분 집중하는 그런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싶으세요? 여러분, 정말로 변화받고 싶습니까? 여러분, 우리 친구들 변화되고 싶으세요? 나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이런 친구들 여기 왔죠? 여기 있지? 어떻게 우리가 변화될 수 있습니까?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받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낙심과 근심과 여러분과 똑같아. 절망과 환경을 뛰어넘지 못하고 문제를 이길 수 없는 연약함 가운데 있었어요. 잘 들으세요. 그렇지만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으니까 그 낙심도 근심도 문제도 환경도 두려움도 이겨요. 그러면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명확한 방법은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처럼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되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까? 신앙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에서 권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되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렇게 유스캠프에 참석하고 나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까? No! 성경 어디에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조건으로 신학교를 말하고 있지 않고 캠프를 말하고 있지 않고 직분이나 신앙의 경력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오직 성령 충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친구들 있지? 여전히 방황하면서 여전히 낙담 가운데 빠져있는 친구들 있지? 여전히 세상 가운데 빠져있는 친구들 있지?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친구들 있지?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밤에 성령의 충만함을 너희들이 받는다면 너희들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은 지 일 년도 안 됐고 여전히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여전히 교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에 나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겠, 있겠, 있어요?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변화시키고 싶은 분 계십니까? 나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이런 분 계십니까? 나도 내 인생을 바꾸고 싶은 분 계십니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서 정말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그런 인생 살고 싶은 분 계십니까? 세상의 지도자로, 교회의 지도자로 이렇게 그냥 가는 거 아니고 그냥 인생 이십 살, 서른 살, 마흔 살, 오십 살 인생 그냥 흘러가는 대로 캐싸라 세라 그냥 살자, 이거 아니고, 하나님, 제가 지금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변화돼서 하나님 내가 가정을 바꾸고, 하나님 내가 학교를 바꾸고, 하나님 내가 교회를 바꾸고, 하나님 내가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바꾸는 하나님의 사람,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이런 열정과 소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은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런 간절한 소망과 열정들이 정말 오늘 샘솟듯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생각나는 죄가 있다면 정직하게 여러분 죄와 싸우시면서 죄를 자백하십시다. 죄를 고백하십시다. 그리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회개하며 주 앞에 가고 싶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히 회개하고 싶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죄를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 회개의 영으로 오셔서 우리 죄가 생각나는 죄를 우리가 타협하지 않게 해주시고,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서 주 앞에 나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이 회복되고 하나님 내 삶이 치유되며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이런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 오셔서 이 간절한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그래서 성령의 능력 안에서 내가 회복되고 치유되고 변화된 삶을 살게 주옵소서. 여러분, 이런 간절한 마음 있으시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두 손을 드십시다. 그리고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주님의 성령을 구하십시다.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찾아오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만지시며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싸우셔야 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말씀을 듣고 사모하며 나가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싸우셔야 합니다. 이 시간 손을 들고 우리가 주여 한번 외치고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고 싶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영